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홍명보호가 직면한 행복한 고민, 그러나 어려운 딜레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공격 자원은 넘쳐나는데 쓸 수 있는 자리는 줄어든 현실입니다. 시월 브라질, 파라과이 이전 명단만 봐도 공격진은 화려합니다. 캡틴 손흥민을 비롯해 오현규, 황희찬, 이강인, 이재성, 이동경, 엄지성까지. 여기에 배준호나 조규성 같은 선수들도 언제든 합류할 수 있는 상황이죠. 문제는 홍명보 감독이 최근 삼 다시 사 이 다시 일, 즉 수비 숫자를 늘린 전술을 주로 사용하면서 선발로 뛸 수 있는 공격수는 단 세 명뿐이라는 겁니다. 예전 사 다시 이 다시 삼 다시 일 체제에서도 네 자리였는데 이제는 한 자리 줄어든 겁니다. 그래서 손흥민, 이강인, 이재성 같은 핵심 자원도 선발에서 제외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렸습니다. 실제로 구월 멕시코전에서 손흥민이 벤치에서 출발했죠. 부상 때문이 아니라 감독의 전략적인 판단이었습니다. 손흥민이 교체 투입되자 경기 흐름이 완전히 달라진 걸 보면 홍명보 감독의 구상은 분명합니다. 선발로 오래 뛰는 것보다 필요한 순간 결정적인 임팩트를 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하지만 위험 요소도 있습니다. 만약 경기 초반부터 흐름을 내주면 이후 교체 카드가 상대의 두터운 수비벽에 막힐 수 있습니다. 특히 월드컵 본선에서 강호들을 상대할 때 이런 리스크는 더 커집니다. 게다가 수비진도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김민재가 중심이라는 점은 분명하지만 그와 짝을 이룰 파트너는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수비 조합이 불투명한 상황에서 공격 자원까지 줄이는 건 양날의 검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균형입니다. 수비 안정성을 높이는 동시에 손흥민이나 이강인 같은 게임 체인저를 어떻게 활용할지, 그 타이밍을 어떻게 가져갈지가 관건입니다. 이번 브라질, 파라과이전은 단순한 평가전이 아닙니다. 월드컵 본선을 향한 리허설이자 홍명보호가 어떤 선택을 내릴지 보여주는 시험대입니다. 과연 스타 플레이어 벤치 전략이 성공적인 카드가 될지 아니면 공격 자원의 낭비로 끝날지 지켜봐야 할 시점입니다.